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방송하는 플로어펄슨 마께나시입니다. 제가 전편에 카지노 게임을 통해서 자본주의 시장의 투자의 감각을 키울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바카라 게임은 플레이어 아니면 banker예요.
바카라
플레이어가 열 번 이길 때도 있고 banker가 열여섯 번 이길 때도 플레이어에게 돈을 winning할 수 있는 찬스인데, 내가 만 원을 베팅을 해서 열 번을 계속 얹혀서 먹었으면 천이십사만 원이 되는데, 그리고 제 주변에서 주식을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들, 뭐 월급 아니면 조금 조금 그 규모가 크게 들어갔던 사람들도 보면은 이번 코로나 사태라든지 큰 변동성이 있는 상황에서는 점점 물타기를 하고 투자가 커져요.
줄은 결국 플레이어.
그 얘기는 뭐냐면 카지노 게임을 즐기면서도 내가 만약에 계속 winning을 하거나 아니면 또 물타기처럼 뭐 더블 bet도 치고 그러다 보면 점점 베팅 액수가 커지듯이 주식도 그런 뭐랄까 베팅 액수가 점점 커지고, 그리고 처음에는 막 십만 원만 올라도 십만 원만 벌어도 막 가슴이 쿵쾅쿵쾅하고 그랬던 게 이제 한 백만 원 정도가 하루에 움직여도 그 마음이 어떻게 보면 좀 평온해진다 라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. 그러한 점에서 봤을 때 저는 카지노를 통해서 자본주의 사회의 투자의 감각을 어, 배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투자 관련된, 돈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배운 적이 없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요즘에는 모르겠어요. 제가 어렸을 때는 돈에 대한 게 아니라 뭐 외국어라든지 뭐, 뭐 영어, 수학, 국어 그런 것만 가지고 어디서도 돈에 대한 그런 감각에 대해서는 돈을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고 어떤 베팅을 해야 되고 어떻게 회수를 해야 되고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에 대해서는 사회에 나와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배웠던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제가 카지노를 통해서 그런 투자의 감각을 배울 수 있다고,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카지노 게임에서는 우리가 마주하기 힘든 돈을 걸고 맞닥뜨리는, 그러니까 돈을 베팅하고 내가 정말 심장에 쿵쾅쿵쾅 거리고 도저히 막 이거 너무 떨려가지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을 아주 쉽게 맞닥뜨리게 됩니다. 그런 상황에서 내가 베팅하고 나의 행동이라든지 나의 심리적 변화를 통해서 나는 이런 투자에 대해서 어떤, 그 어떤 압박까지 내가 참을 수 있구나, 이건 정말 힘들겠다라는 뭐 일종의 나의 캐파를 느끼게 될 수 있는 거죠. 우린 성인이니까, 성인이기 때문에 내가 돈을 넣고 이러한 투자라든지 이런 베팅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얼마만큼 견딜 수 있고 도저히 너무 힘들고, 만약에 내가 올인을 했어요. 올인을 하고 베팅을 하고 이겼을 때 물론 거기서 이겨서 좋았지만, 아, 이런 상황은 만들지 말아야겠다. 내가 이러한 압박감은, 심리적 압박감은 도저히 참을 수 없구나 라는 것은 나라는 사람의 캐파? 아니면 그릇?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체험할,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고 그거를 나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. 평소에는 마주할 수 없었던 상황이니까요. 조금만 바꿔서 얘기하다 보면 우리가 우리 삶에 있어서 투자 관련된 거, 주식도 있을 것이고 부동산도 있을 것이고 어쩌면 내 회사의 이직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성인이 되어서 사회에 나와서 마주하는 것들에 대한 것도 일종의 투자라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그 투자에 대한 결과는 어떻게 보면 오랜 시간이 지나야지만 그 결과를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데, 카지노에서는 단지 일 분 만에 아니면은 한 시간 뒤에 나의 모습과 한 시간 전에 나의 모습이 백팔십 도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그런 것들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할 수 있지 않나. 그러한 부분에서 카지노 게임을 통해서 우리는 투자의 감각을 익힐 수 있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말 헛소리다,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와 같은 생각을 한 분이 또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심지어 책을 쓰셨어요. 제가 봤던 것은 여기 나는 카지노에서 투자를 배웠다. 뭐 대학 교수께서 이렇게, 이렇게 책을 썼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것과, 아, 물론 이쪽에서 뭐 협찬이라든지 뭐 광고 제의를 받았던 건 전혀 아니고 어찌됐든 저는 투자의 카지노 게임을 통해서 그러한 심리적 변화들, 내가 마주하는 상황을 통해서 나의 투자의 감각을 익힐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이분 역시도 어, 이분은 많은 부를 축적하셨고, 그리고 그걸 통해서 무엇을 통해서 자기가 대학 다닐 때 다녔던 카지노 그런 경험을 통해서 단순하게 뭐 우리가 생각하듯 도박에 빠져서 망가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런 투자와 맞닥뜨리는 상황에서 내 투자의 심리, 나의 마음, 그리고 그걸 어떻게 컨트롤할까를 가지고 조정해서 투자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기틀을 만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, 저 역시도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카지노 게임 그냥 도박이고 나쁜 걸로 그렇게 치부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마주할 수 없는 것들을 맞닥뜨릴 수 있는 정말 익사이팅한, 정말 심장이 쿵쾅쿵쾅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마주할 수 있는 즐거운 게임이라고 생각하고, 끝으로 그렇지만 그런 익사이팅한 거에 빠져서 너무 빠져들게 되면 내 인생은 진짜 힘들어지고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하시고 게임을 즐겼으면 합니다. 오늘도 긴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방송하는 플로어 퍼슨 마께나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